자, 뭐 이백십칠을 하든 이백십팔을 하든 어, 이걸 x로 둘까? 그럼 쟤는 x세제곱 더하기 일이고 이칠, 이일칠을 둬도 되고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빼기 일이고. 자, 그러면 이쪽 거 먼저 보면 어, 이렇게 보면 얘 빼기 얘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고 그 다음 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더하기 일, 그 다음 더하기 얘랑 일이랑 곱한 거, 그 다음에 더하기 제 제곱 이렇게야. 그러니까 여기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되지. 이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고 이렇게 되겠네. 그러니까 얘는 뭐냐면 x가 이백십팔이면 이백십육분의 이백십구야. 자, 이백십구 더하면 다 삼의 배수니까 삼으로 나누면 칠십삼이 되시고 얘는 칠십이 이렇게 되겠다. 됐지?